그래서 자인하고 밥이 있고 거기다가 이렇게 지붕을 만든 게 후파입니다. 그래서 요 오른쪽에 자인 이것은요, 예수님의 왕관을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왕관을 이렇게 쓰셨어요. 신부도 비슷한 왕관을 썼죠. 그래서 예슈아 왕 되신 예슈아와 신부인 우리들이 같이 후파 속에 들어가는 것을 켓이라는 단어 속에 다 집어넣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참, 하여튼 히브리 글자를 보면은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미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풀려지는데요. 마치 담아내기를 한 겹질을 빼면 또 한 겹질이 나오고 한 겹질을 깨면 또 나오듯이. 그래서 여기 보니까 히브리 알렙벳의 켓으로 대표하는 그 뜻은 울타리, 켓이라는 단어가 또 울타리. 아무나 못 들어온다. 오직 신랑과 신부만 보내는 데다. 우리가 이제 히브리 전명자 목사가 가르치는 그 히브리 초급반, 이번에 쓴 책은 고급반입니다. 왜냐하면 토라 포션을 공부하니까. 초급반에 보면 켓은 울타리다, 펜스라고 우리가 공부를 하죠. 어쩌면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는요, 기기묘묘하게 여덟 번째 글자 켓에다가 후파에다가 아무도 못 들어오고 이렇게 긴밀한 곳, 둘러싸인 곳, 밀실을 딱 여기서 숨겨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는 밥과 자인 위에다가 다리나 선을 연결해서 결혼 후파를 보게 되는데, 신부와 왕이신 메시아를 연결시키는 결혼 후파이며, 우리는 여기에서 수콧, 다음 5일 후에 있게 될 이 초막절 수콧과 Shemini Atzeret 8일째의 그 절기의 목적이 여기서 다 요약이 됩니다. 글자 하나하나에서 1.1획 점 하나하나에서 하나님의 뜻을 숨겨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율법의 1.1획이라도 다 이룬다는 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글자는요, 점 하나를 귀중히 여깁니다. 우리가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히 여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떨어져 있던 신부들이 후파 밑에서 왕 되신 예수와 함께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된 그 밀실은 아무도 못 들어옵니다. 못 들어온 사람들은 정말 통곡하고 애곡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를 쓰고 신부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신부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칼렌더를 알아야 되고, 하나님의 칼렌더를 지킬 줄 알아야 되고, 또 이 토라 포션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알아야 돼요.
토라. 토라 말. 아멘.
그 다음에 이 토라 포션을 통하여 누가 신부인가, 신랑은 어떤 신부를 좋아하시나 하는 그 기밀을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면은 후파 속에 예수와 함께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가 되어서 거하는 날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그곳에서 신랑의 말씀의 씨가 신부의 태 속에 들어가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만큼 이 히브리어 속에는 신랑과 신부의 관계를, 예슈아와 우리 성도와의 관계를 깊이 숨겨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계속 공부해 보면은요, 이 쉐미니 여덟 번째 날은요, 참 의미가 있습니다. 노아의 식구가 언제 몇 사람으로 세상을 했습니까?
8살.
8사람. 노아의 식구도 하나님께서 쉐미니 8. 그 다음에 레위기 8장 35절에 보면은요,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취임할 적에 바로 안 됐습니다. 너는 7일 동안 기다리라. 기다리되 회막문 앞에서 7일 동안 계속 기다리다가 8일째 비로소 기름 부심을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쉐미니 아츠렛 이날 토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심캇 토라, 이게 얼마나 이 신부들에게 귀중한 이 뜻을 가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레위기 8장 35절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거하여 여호와의 부탁을 지키라. 신부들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내가 이같이 명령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아론은 초막절의 패턴대로 7일을 회막문에 거하고, 그래서 저도 지금 그 7일 절기 초막절을 지켜야 유타 광야 사막, 제가 어제 뭡니까 맵퀘스트하고 또 요즘 뭡니까 스마트폰에도 이게 내비게이션 나오지 않습니까? 막 공중에서 찍은 사진을 딱 보니까 막 사막지대, 사막지대. 좀 겁이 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런데 내가 하나님과의 divine appointment, 하나님과의 약속의 그 시간을 지키기 위하여 간다 하니까 담대함이 생기더라고요. 막 사막지대에다가 아론의 자손들이 거기다가 타운을 건설했어요.
엄청난
그래가지고 House of Aaron. 그래가지고 이번에 오시게 될 졸업식에 오시는 이 닥터 존 커나드가요, 나팔을 잘 불어요. 그래서 이 나팔, 쇼파를 들고 이날 졸업식 때 또 뿡 불게 될 것입니다.
수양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아론도 바로 기름 부심을 받지 않고 7일 절기 초막절의 패턴을 지나서 8일째 기름 부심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한 인간이 언제 언약의 표시를 합니까?
8일째.
8일째 할례를 받습니다. 예수께서도 8일 만에 할례를 7일을 기다렸습니다. 창세기 17장 12절 대대로 남자는 집에서 산 자나 혹 너희 자손이 아니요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물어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그 다음에 레위기 14장에 보면은요, 레위기에서 나오는 나병 환자가 깨끗이 되는 것이 바로 안 돼요.
그래서 일단 7일을 기다렸다가 그러고 난 뒤에 8일째 제사장한테 와서 제사장이 여호와께 드림으로 깨끗해집니다. 레위기 15장에 보면은요, 니다, 부정한 여인. 이 부정한 여인이 7일을 기다렸다가 8일째야 비로소 회막문 앞에 제물을 드릴 수가 있어요. 반드시 기다려, 7일 동안. 레위기 15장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팔자라는 의미 속에 여러분과 제가 영원 세계를 기다리면서 신부들에게 이와 같은 이 매뉴얼을 통하여 토라 포션을 통하여 다 비밀을 가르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회로 모이라. 이 대회 아싸라. 여기에는 그 어원이 아싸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통제하다, 유지하다, 닫다, 자제하다. 그래서 결국은 희년이기 때문에 결박당하고 있던 이 노예가 억눌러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대회로 모이는. 근데 언젠가는 풀리는 날을 위하여 이 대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즉 불모 무력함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이 아싸라, 이 대회란 말은 한편으로는 전염병을 종식시키는 상태를 기술해주는 이 히브리 속에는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짜라의 처음 두 글자, 이게 또 깊은 뜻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짜라, 아인짜리, 레이시, 헤이, 요 두 글자 S, 이것은 나무랍니다. 나무. S, 하이, 생명나무. 여러분과 저는 이 생명나무를 귀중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나무 중에 생명나무가 있고 아설, 그 다음에 카이, 생명나무가 있고 그 다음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다 하는 사실을 대회 속에다 숨겨놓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 토라 스크롤이 심캇 토라의 날에 두루마리 토라죠. 이게 이제 8일째는 그 언약궤가 있던 곳 혹은 그 상자 안에 딱 있던 이 토라 스크롤을 딱 오픈을 합니다. 오픈을 해가지고 그것을 들고 막 사람들한테 파레이드를 하는데요. 거기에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 토라 스크롤 자체가 뭘로 되어 있냐면은 나무로 만든 뗏나무입니다. 여기 이렇게 토라 스크롤 담는 요게 이 뗏나무, 다시 말하면 나무로 가운데 이렇게 그 역할을 해서 거기다가 빙글빙글 돌게끔 만들었죠. 그래서 이 뗏나무, 이게 나무입니다. 에츠 하임, 생명나무입니다. 생명. 그래서 토라가 기록된 토라는 반드시 생명나무에 부착이 돼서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생명나무, 그 다음에 기록된 토라, 이 둘이 다 누구를 향하고 있어요? 메시아 예수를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자유를 얻습니다. 억눌려 있던 사람들이 생명나무 때문에, 그 다음에 기록된 토라에 살아계신 예수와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게 되죠. 그래서 그 토라 스크롤을 파레이하던 사람들이 막 가서 한번 마칩니다. 저쪽 벨뷰에 있는 베이트 하티크바 소망의 집, 거기서는요 매주 매주 그럼 막 사람들이 토라를 막 들고 오면 막 많이, 왜냐하면 그게 생명나무요, 그 다음에 메시아 예슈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만큼 기뻐하는 날. 그래서 8일째 성회 때 이 심캇 토라 행렬의 중요성이 바로 대회라는 이 글자에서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생명나무를 택한 사람들은 신랑이 돼가지고 후파 밑에서 신랑을 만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연습입니다. 참 리허설입니다. 그래서 리허설하고 연습하다가 어느 희년에는 그것이 진짜입니다. 그만큼 이 절기가 예슈아를 기다리는 신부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V'zot HaBracha, 이 히브리 말의 뜻 가운데 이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여기 이제 수치가요 646. 베조트 하브라카의 글자를 다 숫자로 계산해 보면 646인데 여기에는 아브라함이 언약을 받을 적에, 창세기에 나오는 언약을 받을 적에 그 불타는 연기, 풀무, 이거하고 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646이라는 똑같은 수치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아샨 쿠얼, 연기 나는 풀무라는 뜻입니다. 이 쿠얼, 이것은 대장간, 불타는 걸 의미하죠. 그 다음에 아샨, 이거는 스모크, 연기를 말합니다. 이게 이제 그림에도 나와 있죠. 그럼 도대체 이 축복함이 존 줄만 알았더니 왜 불타는 뭐 이런 것이 있는가? 그래서 영어나 한글자를 보면은 해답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오직 히브리에서만이, 히브리서 아닙니다. 히브리어를 통해서만이 이 뜻이 풀려집니다. 아브라함이 언약을 받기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15장 17절에 해가 져서 어둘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컨펌을 하셨습니다. 꼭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하시고 난 뒤에 재confirm, 재confirm 어떻게 하십니까? 보니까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며, 우리가 이미 풀무를 봤죠? 아샨, 9월 그래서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래서 이는 마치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들어가 언약의 표시로 쪼개는 과정에서 연기 나는 풀무가 보이고 타는 횃불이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물을 반절로 딱 잘랐죠. 그런데 그 자른 고기 사이로 뭐가 지나갑니까? 횃불이 샥 지나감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언약을 확실히 하마 하고 하는 그 방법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쓰냐? 그런데 히브리어를 통하여 오늘 이 거룩한 대회라는 이 속에서 여러분과 제가 이 뜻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심카 토라의 그 토라 스크롤이 사람들이 있는 중간을 자릅니다. 뺑뺑 돌아야 되니까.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횃불이 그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듯이 하나님께서 그 생명나무요, 그 다음에 기록된 토라 말씀인 예수께서 성도들 사이에 지나가시면서 그와 함께 거하게 하려 오십니다. 그래서 사실 성막 자체가 tabernacle, 우리와 함께 거하게 하기 위하여. 그래서 살아있는 토라 메시아, 연기 나는 풀무, 타는 횃불이 횃불을 가지고 나와서 회중 사이로 지나가는 이 모습을 우리는 심카 토라의 행렬에서도 메시아께서 앞으로 우리 인간의 역사가 7000년이 끝나고 난 뒤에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사실을 또 여기서 숨겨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오늘 V'zot HaBracha 12지파를 다 일일이 축복을 한 뒤에 34장 1절에 보니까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가에지 보이시고. 모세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긍휼로 보라, 사방을 보라고 그랬어요. 그건 뭘 의미하냐면은 좀 기다려라. 내가 이 땅에 다시 왕국을 건설하게 하여 다윗의 퇴락한 천막을 다시 일으키는 날, 예수께서 이 땅에 메시아 왕국을 세우신 날 모세도 그때다. 일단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모세가 최후를 마치는 장면도요. 참 우리가 보기에는 영어나 한국어는 그냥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고 죽으러 올라갔나 보다 생각하지만은 요 단어 하나하나가 다 뜻이 있습니다. 올라간다는 말은 뭘 의미하냐면요. 알아. 똑같은 단어가 제사장이 성소에서 메노라에 불을 켤 때는 반드시 스텝을 가지고 올라가요. 불 켜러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느보산에 모세는 죽으러 올라간 것이 아니라 생명 어둠을 밝히기 위하여 불을 피우고 불을 켜러 올라갑니다. 그래서 성소에 메노라를 켤 때 올라간다 하는 똑같은 단어죠. 그러니까 어두웠던 곳이 메노라를 켜기 위하여 올라가서 불 킨 것과 똑같은 모습이 느보산에 올라가 죽으러 가는 모습이 그래서 축복이라는 거예요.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좋아. 죽는 것이 무슨 축복이 되겠습니까, 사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단어를 통하여 이것이 정말 V'zot HaBracha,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 말입니다. 저기 출애굽기 25장 37절에 나와 있는 단어를 제가 소개합니다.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비춘다. 알아. 느보산에 올라가. 똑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메노라 메시아께서 신부들에게 오셔서 그 메노라의 빛을 통하여 신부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고 그걸 알게 되면은 예수와를 더 잘 압니다. 그럼 예수와를 더 잘 알면 예수와와 더 가까이 되게 하여 불 켜주는 거예요. 이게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간 그 말 속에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것을 경험하라 하고 이 토라 말씀에 히브리어를 통하여 숨겨놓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모압 평지라고 하는데 평지, 사막지대를 말하죠. 아라바. 그런데 맹세한다는 말입니다. 또 느보산이라는 말도 선지자라는 뜻입니다. 느보, 눈, 보. 느보의 느는 생명의 시고 그 다음에 보는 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또 비스가산, 이 비스가산은 중간을 패스한다는 뜻입니다. 갈라진 틈, 비스가산. 그래서 이 단어를 오늘 우리가 모세 최후를 말씀하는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당당히 보시고, 이 글자 속에다가 하나님께서 뭘 숨겨놓으셨냐면 여기 또 맞은편이라는 뜻은 얼굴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여리고라는 말은 여리고, 관찰자 이런 걸 말하죠. 그래서 긴밀한 곳 이렇게 얘기할 적에 여기 보니까 바, 그 다음에 캣, 바 합해가지고 이 두 말이 합쳐서 여리고의 긴밀한 장소, 관찰자들의 요새, 또 울타리에 둘러싸인 곳, 이런 뜻들이 이 히브리 말 속에 숨겨져 있는 이것을 제가 정리를 해봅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 꼭대기 이르매, 이 뜻을 히브리 뿌리 관점에서 사드 레벨, 하나님께서 숨겨놓으신 그 글자 해석을 통해서 다시 풀이해보면 메시아께서 신부들에게 올 것이며 신부로 하여금 신랑을 보고 알고 경험케 해주실 것이며 그 불을 킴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그의 신부를 위하여 보증이 될 것이며 생명을 주는 씨를 가져올 것을 맹세할 것이며 그리고 그 중간을 통과할 것이다. 토라 스크롤이 백성을 중간으로 가듯이 여호와께서 그 일을 행하실 것이다. 신부들 앞에서 메시아 예수와께서 퍼레이드를 하신 날이 곧 옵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백성들과 같이 사시게 합니다. 이제 토라 스크롤이 백성들 틈 속에서 이렇게 퍼레이드를 하듯이 영광의 예수와께서 여러분과 제 앞에 오실 날이 지금 가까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일을 통해서 그동안 신부를 억누르고 노예로 잡아두려는 적의 얼굴 앞에서 상을 베푸십니다. 적들 앞에서. 그래서 적들이 이걸 보면은 그냥 통곡하고 애통하는 거예요. 이를 갈며 gnashing teeth 그날이 옵니다. 그러나 후파 밑에서 예수와 함께 하나가 되어서 결혼식을 마친 사람들은 7일 동안 결혼 혼인잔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53주에 걸쳐서 오늘까지 토라 포션을 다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토라를 끝내고 난 뒤에 이게 지금 피니시 라인, 여러분들 여기 지금 다 도달했습니다. V'zot HaBracha가 여기에 딱 이게 끝나는 날입니다. 오늘. 그럴 때 뭐라고 하냐면 חזק 켓이 여기 나왔죠?